할렐루야, 오늘 금요일입니다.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좋은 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이 자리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당신의 마음을 알려주시는 자리이고, 또 개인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올려드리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하나님 없이 중심 잡고 살지 못하는 삶이 얼마나 괴롭고 비참합니까? 말씀으로 중심을 단단히 잡고 하나님만 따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39장입니다. 예레미야 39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9장 11절에서 18절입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예레미야 39장 11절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령관 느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해하지 말며 그가 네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령관 느부사라단과 내시장 느부사스반과 공중장관 네르갈사레셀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뜰에서 데리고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매 그가 백성 가운데 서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뜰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 네 눈앞에서 이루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유다의 마지막인 시드기야 왕이 비참하게 죽는 것이 아니라 비참한 어떤 죽기 전까지의 최후의 모습을 보는 것을 우리는 어제 보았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도 사실은 하나님이 그에게 기회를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따르고 그 자신이 하나님에게 순종할 것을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 기회를 준 것이죠. 그래서 그는 개인적으로 예레미야를 만나게 되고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마음을, 말씀을 또 정확하게 다시금 그에게 전달합니다. 그건 그의 신하들도 듣지 못하던 내용들이었습니다. 같은 내용이긴 하지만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 신하들이 듣고 신하들이 개입하거나 신하들에게 좌지우지되지 않고 또 신하들이 있는 자리에서 그 이야기를 들을 때, 즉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야 되고 항복하십시오라는 거, 왕으로서는 면이 서지 않는 거죠. 신하 앞에서 그런 얘기를 듣는다면. 그런데 하나님이 신하들도 없는 개인적인 자리에서 그 얘기를 해서 시드기야가 결단할 수 있는 기회도 마련해 줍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그 기회를 저버립니다. 하나님에게 순종하지 않고 그리고 결국 바벨론의 침공 때 항복하기보다 도망치다가 잡혀서 그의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과 신하들과 죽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고 그 이후에는 그의 두 눈이 뽑히고 쇠사슬에 포박이 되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정말 비참한 최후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때 예레미야는 여전히 이 감옥들에 붙잡혀 있습니다. 왕과 신하들에게 미움을 샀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까지도 감옥에 붙잡혀 있는 모습이 예레미야입니다. 그런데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예레미야를 풀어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풀려난 이후에 원하는 대로 해주라고 이야기하고 그를 일반 사람들 틈에 예레미야가 결국 가게 됩니다. 예레미야도 이제 자유를 얻었죠. 포로로 끌려가지는 않았지만 그 유다 땅에 남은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자들의 틈에 예레미야가 거기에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그곳에 남겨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15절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구스인 에벳멜렉이라고 말합니다. 구스, 즉 이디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이라고 말하는데 이 사람은 이미 38장에 등장을 합니다. 이 사람은 시드기야 왕의 궁전 내시라고 말합니다. 구스 사람인데 궁전 내시였던 거죠. 그런데 왜 이 사람이 등장하냐면 예레미야가 왕과 신하들에게 미움을 받았을 때 신하들이 그를 깊은 땅 구덩이 속에 집어넣었습니다. 그냥 나올 수 없는 깊은 곳에, 그것은 물은 차 있지 않았지만 이미 진흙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그곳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 사실을 안 이 에벳멜렉이라는 이 왕궁에 있는 신하죠. 내신 이 신하가 시드기야 왕에게 간청을 합니다. 예레미야를 죽이면 안 됩니다. 그를 살려주십시오. 그곳에 빠져 있으면 그는 반드시 죽게 됩니다. 그래서 그 구덩이에서 살려냅니다. 시드기야가 오케이 해준 거죠. 예레미야를 살리는데 자기의 목숨을 걸고 살렸던 왕의 신하 구스 사람 에벳멜렉인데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주는 장면입니다. 15절에 그에게 가서 너는 가서 구스인 에벳멜렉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 하나님의 말씀에 이렇게 하면서 말합니다. 뭐냐면 그곳에 있는 그 땅 다 망할 것이다. 그 땅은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중요한 건 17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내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다. 너는 그곳 가운데 죽지 않을 거야. 반드시 내가 널 살려낼 것이다. 너는 생명을 얻을 것이다. 그 이유는 네가 나를 믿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믿었던 겁니다. 예레미야가 선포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기의 목숨을 담보로 왕을 설득하고 간청해서 예레미야를 살려냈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 그 당시에는 그가 한 행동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귀한지를 잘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 때가 되니 이제 그 신하들이 다 죽고 포로로 잡혀가는 그때가 되었을 때 이 에벳멜렉이라는 사람은 목숨을 부지하고 남게 됩니다. 그때는 몰랐죠. 그가 한 행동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믿음의 행동이었는지, 다른 사람들을 아무도 하지 않았던 걸 그가 했던 것, 하나님 기억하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의 선한 것도 기억하시고 하나님 앞에서의 악한 것도 기억하시고 우리의 믿음 가득한 것도 기억하시고 우리의 믿음 없는 것도 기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기억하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은 그 기억하셨던 것을 보응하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억한 걸 잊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때가 되고 가장 위험한 순간에 가장 결정적일 때 하나님은 에벳멜렉을 살려두시고 그의 목숨을 구해주시고 그를 축복하십니다. 기억하시는 하나님은 곧 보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 있다면 지금 여러분이 조금 위기, 여러분에게 어려움이 있다고 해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이 여러분의 믿음을 보셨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또한 보응하실 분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께서 더욱 믿음으로 단단히 붙잡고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에벳멜렉의 그 믿음으로 인한 결실들이 여러분의 결실이 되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신하가 예레미야를 죽여야 된다고 하고 그 구덩이에 빠뜨려 죽일 때 자기 목숨을 걸고 왕에게 간청해서 예레미야를 살렸던 에벳멜렉이라는 사람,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살려내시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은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믿음에 보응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라보고 신앙생활하게 하여 주옵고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